<laughs>
오늘 아침 NPO는 행복합니다.
애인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오. <laughs>
안녕하세요, 엔피오농장입니다. 저희가 쪽파를 심은 지가 대략 한 2, 3일 됐거든요. 2주가 조금 안 됐는데, 쪽파를 이렇게 전묘법이라고 해서 전파식으로 꼭꼭 눌러서 10cm 간격, 정방향 가로 세로 10cm 간격 정도로 유지하면서 쪽파를 심었던 텃밭인데요. 와, 쪽파가 너무너무 잘 올라왔어요.
오.
아직 뭐 2주가 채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쪽파들이 올라왔는데, 보시면 자세히 한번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주시면, 네, 한번 찍어줘 보시겠어요?
네. 네.
이쪽으로 오셔서.
네.
잘 안 보입니다, 멀리서 찍으면.
네.
예. 쪽파들이 와, 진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잘 올라왔어요.
네 줄 뿌림 하셨네요.
이 고랑은 10cm 정도 간격을 유지한다고 했는데, 좀 넓게 된 곳도 있고 뭐 자로 제거한 건 아니니까 네 줄씩 저희가 쭉 심었죠.
네네. 네네. 네.
그랬는데 어우, 너무 그냥 이쁘게 잘 올라왔어요. 이런 거를 보고 있으면 농사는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
치유농업이라고 하죠, 요즘.
네.
그래서 생물들이 자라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기분이 이렇게 뭐랄까 정화되는 듯한 느낌, 힐링이 되는 거죠.
네. 행복감이. 네.
그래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게 또 농사이기도 합니다.
네.
근데 쪽파를 이렇게 잘 심었는데 자세히 보니 사이사이 이렇게 잡풀들이 또 함께 올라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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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 잡풀들을 그냥 놔두면 얘네들이 쪽파인지 잡풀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무성히 자라게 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지금 보니까 딱 긁어주기 좋은 시기 같아요.
네.
요때 이렇게 긁어만 줘도 아주 쉽게 풀을 제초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긁으면서 동시에 이렇게 파주면 딱딱해지는 땅이 고슬고슬해지잖아요.
네, 네. 네. 네.
그러면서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
네.
북주기도 되면서 동시에 수분이 증발을 잘 하지 않아요.
네.
이렇게 공기가 이제 생겨 가지고 땅 속에 있는 수분들이 보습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이렇게 땅을 이렇게 돋궈주는 이런 제초 작업을 하면서 동시에 북주기도 하면서 땅을 돋궈주면서 그렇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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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분 유지도 하면서.
한 세 가지 정도의 네, 그렇죠.
1석3조네요.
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북주기도 하고.
네.
아직 이제 풀들이 잡초들이 뿌리를 완전히 내리기 전이기 때문에 슬슬 긁어만 줘도 긁어만 줘도 이렇게 잘 뽑힙니다.
네. 네. 네, 네. 네.
이렇게 부서지고 뽑히고.
그러네요. 네.
자, 그래서 지금 제초 작업을 해주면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
시기군요.
그래서 여러분들 텃밭에도 보면 풀이 무성한 텃밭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곳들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근데 무성하다면 지금처럼 요 시기에 이렇게 북주기와 동시에 제초 작업을 해주면 여러 가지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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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, 일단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와, 이 쇠고랑을 하시려면 한참 걸리시겠어요?
업이죠.
<laughs>
이게 노동이라고 생각하면은 힘들어요.
네. <laughs> 네.
근데 내가 직접 씨앗을 뿌리고 내 손으로 아, 얘네들 자식을 키운다라는 생각을 하면 힘들지 않아요.
네. 네.
아기를 낳고서 육아를 할 때 남의 새끼를 <laughs> 키우면 힘들지만 내 새끼는 얼마나 귀엽고 이뻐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자식처럼 생각하면서 키우면 그 안에 보람이 있죠.
<laughs> 내 자식입니다. <laughs> 네.
내가 이렇게 신경을 써줬더니 얘네들이 이쁘게 잘 자라주구나 하는 그런 보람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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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힘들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얼마나 좋아요.
네. 네.
이렇게 또 보살핌을 해주면은 애들이 또 무럭무럭 잘 자라서 저에게 또 이쁜 양식으로 작물로 이렇게 보답을 해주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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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파김치를 사랑하시죠?
쪽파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, 제가.
네.
예.
<laughs>
그래서 좀 더 정성껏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오케이.
길게 길게.
그러네. 우리의 어머님께서 또 <laughs> 이렇게 오셔가지고 우리 엠피오님을 돕고 있습니다. <laughs> 엄마의 사랑입니다. <laughs> 아이고.
아유, 혼자 하면 재미없어. 일도 같이 해야지 재밌어요.
네.
<laughs>
또 어머님이 오늘 상추도 주시고 깻잎도 주시고 부추도 주시고 오늘 아주 풍성해지고 있습니다.
아유, 진짜 어제도 이야기했지만은 진짜 받은 것은 평생을 기억해야 돼요. 준 거는 바로 까먹어야 되고, 내가 베푼 거는 기억해서 바로 지워야 되고, 베푼 거는, 받은 거는 진짜 평생을 기억해야 돼요.
<laughs> 맞습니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사람이 살아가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르신, 그쵸? 예, 그래서 늘 감사할 줄 알고.
나중에 이 쪽파도 씨앗 잘 되면 어머니 같이 쪽파김치 담궈 먹어요.
그래요.
아이고, 우리도 많이
어머니도 많이 심으셨어요?
아,
넉넉하게. 쪽파는 1년 내내 어머니 드셔도 맛있더라고요. 예. 신랑이 쪽파를 좋아했고 어머님 주신 거 그냥 씨앗이 엄청 잘 나왔습니다.
이렇게 잘라서
예.
아니,
보기도 좋게.
예.
얼마나 쪽파 씨앗도 사랑으로 또 이렇게 또 보살피셨겠어. <laughs>
<laughs> 작년에 심었던 쪽파 씨앗이요?
예. 작년에 심었던 걸 해서 햇빛에다 막 나를
오. 네.
말리고.
말렸던 막 자라도 땡글땡글 해가지고
네. 네.
예, 그러더라고요. 잘 자란데도요.
예, 아주 땡글땡글 이래가지고.
예, 탱탱하니 어머님 관리를 잘 하셨어요. 씨앗 관리를.
그럼
예. 이야.
농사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종자 관리예요.
예.
종자 관리.
종자 관리.
종자가
예.
맞아요. 종자가,
심어놓은 거 시골에서, 예.
종자애가 얼마나 아이고, 나 올해 참게 바람 맞아갖고 늦게 돼갖고 아주 못했어, 못해.
예. 예. 다 떨어졌죠?
참깨 저희 씨앗 좀 드릴게요.
씨앗.
뭔 씨야?
아, 참깨 우리 지금 말리고 있거든.
참깨 씨앗.
아, 올해 많이 하셨구나.
주신 거, 어머님 주신 거.
아이고, 그 씨앗을 아주 안 좋아서 지금 내년에 밭을 하게 생기면 씨앗 갈리려고.
예.
아, 새로운 걸로 하려고?
예, 늦게 돼갖고, 그때 비발,
예. 우리 씨앗 많이 달린 거, 어머님 주신 거 많이 달려서 저희는 씨앗으로만 할 테니까 그거 드리면 되겠네.
그래도 되고.
예, 예.
저기,
그 조선 씨앗하고 우리나라 씨앗하고 서양종하고 두 종류더라고요, 어머니.
섞였어, 우리.
섞이면 안 돼요?
우리 섞였지.
아, 속이 못돼.
섞여도 상관없어요?
괜찮아요?
그럼.
그러면 그거 페트병에다 조그만 거 하나, 세수통 있잖아.
예, 예. 담아서.
거기다 담으면,
예. 담아놨다가 내년에 같이 심어요, 어머니.
그래, 그렇게.
예.
내년에
진짜 부지런하셔.
진짜 부지런하시고, 예, 호미질도 잘하고, <laughs> 어질도 잘하고,
고무질도 잘하고, 낚시도 잘하고.
아니, 이게 치유지 뭘, 자기야.
예. 어머니 이렇게 나오면 힐링이 되죠.
그럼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 거예요.
예.
아들은 앞에서 저만 하는데.
그러니까, 아이, 빨리 건강해져야 돼.
그전에 안 했으면 진짜 죽었을 거야.
그래.
예.
아, 오늘 아침, 엔피오는 행복합니다.
<laughs> 어머님과 함께 <laughs> 애인이 생겼어요.
새로운 애인님을 <laughs> 생겼어요. 아, 참.
<laughs> 애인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.
좋습니다. 이렇게 옆집. <laughs> 이게 치유 농업이고 이게 힐링 농업이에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정말 행복. 이렇게 웃을 수 있는
예,
진짜 행복이다,
게.
웃으면 복이 와요.
예, 그렇습니다.
진짜.
<laughs>
오늘 쪽파 텃밭에 이렇게 같이 또 풀도
응.
풀밭을 같이 매주셨습니다.
매주시고 우리 어머님이랑, 너무 행복한 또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네.
네.
여러분도 이렇게 저희의 웃음이 그대로 전파돼서 웃음 바이러스가 전파돼서 즐거운 하루 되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
이상 엔피오농장이었습니다.
엠표 사랑해요, 어머니.
좋아요, 구독과 댓글은 사랑입니다.
<laughs> 어머니.
어머니 이렇게 한번 해줘. 이렇게.
<laughs>
오.
<laughs>
아이고, 재밌네, 재밌어.
<laughs> 엠피오님은 이렇게 하루를 어머님과 함께 풀밭을 깨끗하게 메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, <laughs> 어머니. 아이고, 풀밭 맨 쪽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풀이 아주 새싹으로 돋아났을 때 이렇게 긁어주고 북돋아주고 하면 풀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질 거라고 합니다. 여러분도 풀밭이 무성해지시기 전에, 크기 전에 여린 싹일 때 얼렁 풀을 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